안녕하세요. 30 초반의 평범한 여자입니다. 이 채널을 구독자이자 강편이기도 하고요. 사실 저에게도 끔찍하리만큼 소름 끼치는 사건이 작년에 있었는데요. 부모님과 친한 친구 몇 명에게만 틀어놓았었는데 갈증이 해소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많은 응원과 위로를 받고 싶은 마음에 용기를 내어 글을 쓰게 되었답니다. 제 사연은 남편과 있었던 일인데요. 영화와 같은 반전이 있으니 꼭 들어주시길 두 손 모아 부탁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매우 평범하고 순진하게 성장한 여자입니다. 탈선 한 번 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알아주는 기업에 취직해서 열심히 살았죠. 주말 출근이 잦았지만 한 번도 불만을 토로한 적이 없었고 사다 생각하지 않고 개미처럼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회사 생활을 계속 이어가면서 제게 남은 것은 월급과 보너스뿐이었고 다른 것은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취미를 즐기거나 남자를 만나 연애를 하거나 쌓인 스트레스를 풀지 못하고 내내 가슴에 품고 있었어요. 제 30이 넘어가자 회사에서의 위치가 더 중요한 자리가 되어 후배를 대신하여 책임을 지게 된 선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업무에서 실수를 저지른 적이 없어서 무사히 회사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10년 동안 회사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을 시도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모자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앱을 통해 동호회에 가입하고 모임에 참석했어요. 처음엔 소심했던 저였지만 약간의 즐거움과 열정을 느껴서 승마 동호회에 들었습니다. 예전부터 사극을 좋아했기 때문에 말을 타는 장면을 보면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결국 그것으로 머물러 버렸습니다. 하지만 32이 되기 전에 용기를 내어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어요. 그곳에 온 사람들은 남성이나 여성이나 말타기를 아주 잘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초보자인 저는 손과 발을 흔들며 겨우 승마장 한 바퀴를 돌았죠. 그래도 기분이 상쾌해지고 쌓인 스트레스가 풀리는 기분을 느꼈어요. 승마가 끝난 후 여러 사람들과 시원한 생맥주를 마시며 수다를 떨었어요. 거의 웃지 않았던 제가 실컷 웃고 돌아왔네요. 모임에 있는 한 남자와 같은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 모임이 끝나면 항상 저를 집까지 데려다 주시는 그 남자 때문에 우리 두 사람은 가까워지고 사귀게 되었어요. 결국 해를 3번 거듭해 결혼까지 했습니다. 양가 부모님은 저희 둘이 잘 어울린다며 쉽게 결혼을 허락해 주시고 아무 탈 없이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큰 대기업에서 일하셨어요. 우리나라에서 손가락에 꼽히는 회사였죠. 남편은 그 회사에서 가장 직급이 높으셨습니다.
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야근을 밥 먹듯이 했습니다. 그래서 신혼생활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서로가 바빠서 하루 중 잠자는 시간을 뺀 2시간을 같이 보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자 남편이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여보, 어떻게 할까? 나 울산으로 발령이 났어. 뭐? 울산. 도대체 왜? 당신처럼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다고 갑자기 울산으로 보내? 나도 가기 싫다고 했는데 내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울산지사에 내 손이 필요하다고 요청을 보냈는데 본사에서 일을 받아들였어. 그럼 나는 어떻게? 결혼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멀리 떠나는 법이 어디 있어? 미안해. 나도 어쩔 도리가 없었어. 한동안 주말 부부로 지내야 할 것 같아요. 난 토요일도 근무하고 일요일에도 호출이 오면 나가야 하잖아. 당신이 매주 서울에 올 수 있겠어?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알아? 그래도 해봐야지. 내가 하나뿐인 아내를 보려면 서울이 아니라 어디든 못 가겠어. 아, 미치겠어. 그럼 얼마나 울산에 있어야 되는데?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대충 1년에서 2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어. 저는 고개를 가로지며 턱 끝까지 막혀버린 숨을 억지로 토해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건 알겠는데 너무 갑작스럽다. 마음 같아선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당신을 따라가고 싶은데 우리 미래를 위해 돈을 모아야 하니 그럴 수는 없겠지. 나도 그 생각을 하지 않은 건 아닌데 당신이 회사에서 촉망받는 직원이라면 어떡하라고 그만두라고 하겠어? 그래서 1, 2년 정도만 주말 부부로 보내고 내가 다시 서울로 올라올 때는 우리 아기도 있고 평범한 가정을 꾸릴까 생각했습니다. 악지라는 말에 저는 마음이 약해졌고 2년 뒤에 우리의 예쁜 가정을 상상하며 그날이 머지않았기 때문에 남편이 울산으로 내려가는 것을 받아들이고 몸을 조심히 잘 다녀오라고 일러주었죠. 설비된 남편은 급하게 짐을 꾸려서 저와 함께 서울역으로 향했습니다. 티켓은 미리 예매해놔서 바로 KTX 앞에서 서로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여보, 혼자 지내지 말고 밥 대충 먹지 말고 잘 챙겨 먹어. 그리고 매일 나한테 전화하는 것 잊지 말고, 그리고 금요일 밤에는 반드시 서울로 와야 해. 그럼 당연하지. 당신이 당부하는 것은 모두 지킬게. 주말에 오면 내가 맛있는 음식 해줄게. 알았어. 열차 출발할게. 얼른 타. 아니야. 당신 가는 걸 보고 싶어. 당신의 뒷모습을 내 가슴에 담아서. 알리기 시작하던이라서 서울에 묵기 좋았던 장소 추천이 많이 파니가지요. 자연에서 수명을 보태는 시간을 좋아하는 나에겐 좋은 명소라서 이번에도 야차로 찾아보고 싶군요. 감사합니다.
먹으면 돼. 당신이 괜한 수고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절대 움직이지 마세요. 택배 같은 거 붙이지 마세요. 알겠지? 알았어. 기차 타고 내려가느라 힘들었을 텐데 얼른 짐 풀고 씻고 쉬세요. 내일 다시 통화하죠. 첫날부터 남편 없이 넓은 침대에서 잠자려니 쉽게 잠들지 못했습니다. 이제 겨우 일주일 된 새 며느리인데 독서 공방하게 되니 무척 외로웠어요. 다음 날 회사에 출근해 일하면서도 남편을 생각하니 일이 제대로 잡히지 않았습니다. 걱정도 되고 보고 싶은 마음도 크고 해서 말이에요. 이런 게 사랑이구나 하고 다시금 생각했죠. 깨달았습니다. 며칠 뒤인 금요일 밤이 되었고 저는 퇴근하자마자 서울역으로 달려갔습니다. 남편이 도착하기 전에 기차역에 가서 놀래켜줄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울산에서 오는 KTX가 도착했는데도 남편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기차를 놓쳤나 싶어서 전화를 걸었더니 여보, 지금 어디야? 기차 놓쳤어. 라고 했더니 아니, 나 지금 집에 도착했는데 당신은 어디야? 라고 대답했어요. 아휴, 엇갈렸나 봐. 나 지금 서울역이야. 당신 놀래켜주려고 몰래 나왔는데 실패했네 라고 했죠. 아이, 뭐하러 거기까지 나갔어? 아니면 줘. 전화라도 미리 해줬다면 괜히 고생만 했을 텐데 이런 날도 있는 거야. 어쨌든 지금 집에 갈게. 결국 제가 계획한 서프라이즈가 실패하고 쓸쓸하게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제 남편의 얼굴을 보자마자 눈물이 왈칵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여보, 왜 우세요? 몇 일 못 봤다고 서운해서 그래요? 그래, 당신 없이 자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 이번에 알게 됐어요. 내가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는지 말이에요. 하지만 당신은 아무런 반응이 없나 봐. 왜 안 울어주는 건데요? 그 말에 남편이 손가락에 침을 묻혀서 눈가에 발라서 장난치듯 대답했습니다. 다도 눈물 나지 않으려나요? 당신을 탓할세라 못 봤는데 어떻게 멀쩡하겠어요? 우리는 그동안 못한 사랑 조금씩 나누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식사를 미루고 침대로 뛰어들어 미뤄왔던 뜨거운 사랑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 주말 부부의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남편은 울산에서 일하느라 고생할 텐데도 집에 오면 저위했을 뿐 아니라 족욕도 해주었어요. 제가 기차역까지 배웅을 나가면 꼭 저의 뒷모습을 봐야겠다며 항상 나를 먼저 보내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신혼집의 친정 엄마가 반찬을 바리바리 싸오셨습니다. 객지에서 일하는 남편이 안쓰럽다며 그 일을 위해 정성스러운 음식을 많이 가져오셨어요. 엄마, 이거 간장게장이에요. 그리고 이건 장어 주물럭이로구나. 도대체 이렇게 많은 걸 왜 준비한 거죠? 어차피 그이는 혼자 사는데 이거 먹고 어디에 힘을 써야 합니까? 얘가 엄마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네? 이게 너한테 힘쓰라고 만든 건지 아닌지. 객지에서 혼자 사는 게 얼마나 힘들까요? 그래서 몸보신 좀 해가며 일하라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해요. 엄마도 참 농담이시네요. 농담. 그런데 그이가 택배 같은 거 붙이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도 엄마의 정성이 가득 담긴 음식이니까요. 당연히 보내주어야겠죠? 제가 그이가 만류한 택배를 붙이게 되었습니다. 간장게장의 국물이 셀까봐 이중으로 포장했고 그 많은 음식들을 남편의 숙소로 보냈답니다. 그런데 이틀이 지나도 남편에게서 반찬을 잘 받았다는 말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혹시 택배가 빠진 건가 싶어서 전화해서 물었죠. 당신 반찬 못 받았어. 반찬, 무슨 반찬, 간장게장이랑 장어주물럭 그리고 등갈비 뭐 이런 거? 우리 엄마가 당신이 먹이려고 준비해서 내가 택배로 보냈는데 그제야 남편은 기억이 났는지. 아, 그 반찬. 내 정신 좀 봐. 오늘 아침에도 맛있게 먹었는데 그걸 까먹고 있었네. 당신에게 고맙다고 말하는 것을 깜빡했다고 말했습니다. 까먹을 것이 따로 있네요. 당신은 도대체 얼마나 바쁜지 그런 사소한 것까지 잊어버리다니요. 어쨌든 우리 엄마께 반찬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전화 한 통 드려야겠어요. 아마 당신은 전화를 기다리실 텐데 지금 전화하러 갈게요. 그럼 이따 저녁에 다시 통화하도록 하죠. 다행히 엄마가 보내주신 반찬을 맛있게 먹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더 이상 택배를 보내지 말라고 엄연한 부탁을 했어요. 맛있는 반찬이 도착하자 동료들이 몰려와서 뺏어 먹었다며 좋은 일만 한다는 꼴이라며 절대 보내지 말라고 강조했어요. 그래서요, 여러분. 친정 엄마께서 반찬을 해다 주시면 냉장고에 넣어 두었다가 주말에 남편이 오르면 그때 꺼내주셨는데요. 그 이후 외지 생활이 한 달이 지나자 제로움은 더 심해졌습니다. 이에 신혼부부는 무조건 붙어 있어야 한다는 말이 있나 봅니다. 남편 없이 홀로 잠을 자려면 꼭 수면 유도제를 먹어야 했는데요. 편히 잠들 수 있었어요. 며칠 뒤에 금요일이 왔고 남편을 볼 생각이 들뜬 저는 이번에는 엇갈리지 않고 남편에게 서프라이즈한 만남을 가지기로 했어요. 부장님께 미리 말씀드려 퇴근 시간을 앞당겨서 기차역으로 나갔어요. 울산에서 올라오는 기차 시간을 확인하니 늦지 않았다는 것에 안도하게 되었고요.
콧노래를 부르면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이제 기차가 도착하여 사람들이 썰물처럼 빠져나왔지만 저는 남편의 얼굴을 찾으려고 몸을 여기저기 돌렸습니다. 그런데 거의 모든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의 모습은 끝까지 보이지 않았어요. 이번에도 제가 연락을 하고 오지 않은 것이 큰 실수인 것을 깨달아서 즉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지금 어디야? 지금 집에 거의 다 왔어. 당신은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지금 기차역에서 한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당신이 몇 시대 차를 타고 온 거야? 하자 남편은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말없이 날 기다린 거야. 나는 말했잖아. 오늘은 본사에 와야 해서 낮에 도착했어. 그래서 지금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이라고. 아, 그런 거야. 또 나는 괜한 고생을 했네. 나는 당신을 놀라게 해주고 싶어서 전화도 안 했는데 으이구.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 꼭 알려주라니까. 앞으로는 마중 나오지 말아줘. 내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닌데 당신은 그런 수고를 하고 당신이 보고 싶어서 그랬던 거야. 나는 미리 만나서 같이 집에 갔고 싶었어. 내 마음도 알아주지 않니? 남편이든 뭐든지 미안하다고 해서 얼른 집으로 돌아오라고 했지만 결국 이번에도 허탕을 쳤습니다. 홀로 집까지 택시를 타고 들어갔는데 먼저 도착한 남편에게 안았습니다. 우리는 뜨거운 사랑을 공유하고 맛있는 밥을 먹으며 지낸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지만 늦은 시간까지 잠이 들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조금의 시간이 지나자 남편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게 힘들어져서 2주일에 한 번씩 올라왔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조금 서운하기도 했던 일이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내를 위해 조금 더 힘내주면 좋겠다는 바람이 들었지만 저는 시간이 있으면 울산에 내려갔을 텐데도 토요일에도 일을 해야 해서 그이가 오를 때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어느 주말 나는 남편과 통화하게 되었는데 그때 그의 목소리는 상기되어 기분 좋았다. 나는 그에게 어떤 좋은 일이 있느냐고 물어보았다. 그러자 그는 당신이 없는 주말을 보내면서 왜 목소리가 신이 났는지 모르겠어. 설마 거기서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는 건 아니지? 라며 이야기했다. 여보, 내가 미쳤어. 당신을 두고 바람을 피우게 하고 여기 숙소는 회사 직원들만을 위한 곳이라서 외부인 출입이 불가능해 라고 했다. 그래, 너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어도 되는 거겠지? 나 실망시키는 짓은 하지 않을 테니까 라며 마무리했다. 그나저나 당신은 저녁에 뭘 먹었어요? 대충 라면으로 때웠어요. 당신이 없어서 입맛도 없네요. 그리고 주저리 주저리 떠들었는데 전화기 너머에서 여성 목소리가 들렸어요. 제기한 여성은 정확히 누구인지 남편에게 빨리 와달라고 말했습니다. 방금 뭐야?
여자 목소리가 들렸어요. 그 여자 누구야? 아, 지금 숙소 앞에 직원들이 모였어요. 방금 나한테 말한 사람은 부하 직원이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당신은 아까 숙소 아닌 곳으로 말했어요. 그런데 지금 숙소 앞이래요. 당장 영상통화 걸어주세요. 여보세요. 오해하지? 지금 직원들이 맥주 한잔 하려고 모여 있어요. 당신이 서운해할까봐 괜히 숙소에 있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고 저는 화가 치솟아서 소리를 질러대며 당장 영상통화로 걸라고 다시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전화기 너머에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말처럼 숙소와 거리인 것 같더라고요. 진짜 바뀌지. 방금 꼬마의 목소리가 들린 걸 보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내가 당신을 두고 동료들과 맥주 먹으러 간다고 한 것이야. 당신이 기분이 상할까봐 거짓말한 거고 아무튼 거짓말한 것이 내 잘못이에요. 괜한 오해를 만들어서 미안해. 요즘 당신이 나한테 너무 신경 써줘서 의심해 하지 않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의심했나 봐. 미안해. 괜찮아, 여보. 이번 주에 꼭 올라가니까 그때 보자. 알겠지? 그렇게 제 의심은 꼬마의 목소리로 증발하게 되었고 그에게 억지스러운 오해를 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약속대로 그 주말에 서울로 와서 저와 오붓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의 얼굴을 보니 반쪽이 된 듯하고 피부도 많이 거칠어져 있었습니다. 이런 남편에게 바람을 피웠다고 소리를 질러댔으니 미안한 마음이 너무 컸답니다. 여보, 일이 많이 힘들어 보이고 차를 계속 빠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서울에 있을 때보다 일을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몸이 많이 피곤해서 당신한테 자주 못 오기도 한 거고 당신 나 이해해. 처음에는 내심 섭섭하고 서운했는데 당신의 까칠해진 얼굴을 보니까 내가 욕심을 부린 것 같아요. 앞으로는 자주 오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힘들다 싶으면 그냥 숙소에서 쉬도록 해. 그렇게 생각해줘서 너무 고맙네. 언제까지 울산에 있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당신이 조금만 배려해줘. 그래서 남편이 그날 이후 한 달에 한 번 정도 서울에 올라왔답니다. 주말 부부에서 월말 부부가 된 셈이죠. 그래도 전화 통화를 자주 하니 혼자 지내는 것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되었고 밤에도 수면제 없이 잘 잠들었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집만 오가다 보니 지루해서 회사에서 친하게 지냈던 두 동료와 함께 취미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꽃꽂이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나름 시간도 잘 가고 재미있더라고요.
제가 꿈꾸던 꽃을 식탁 위에 두고 공간을 장식하니 외로움이 한층 줄었죠. 그래서 저는 더욱이 집을 꾸며보고 싶어서 꽃을 주문했습니다. 다음날 집 앞으로 배송되었다는 문자를 보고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갔죠. 그런데 제가 주문한 꽃뿐만 아니라 다른 택배도 있었습니다. 받는 사람의 이름을 보니 제 남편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집으로 들여와서 궁금해서 남편의 택배를 열어보았고 놀라운 물건을 발견했어요. 남편의 택배 안에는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장난감이 들어있었거든요. 이것을 왜 집으로 주문했는지 궁금해서 남편에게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집에 당신의 택배가 도착했는데 이게 무슨 거야? 우리 집에 왜 장난감이 필요한 거야? 남편이 말했어요. 그건 우리 집에서 부장님의 아들 생일 선물로 보내려고 했는데 주소를 실수로 우리 집으로 입력했나 봐. 그래, 맞아. 그래서 난 또 당신께 비밀로 해두었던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있었는 줄 알았잖아? 아이, 무슨 그런 끔찍한 소리를 해. 여하튼 그거 챙겨라. 나중에 서울에 가면 부장님께 줄 거니까. 그러지 말고 부장님 주소를 알려줘. 아니면 내가 직접 서울 본사로 찾아가서 들릴까? 이번 기회에 잘 보이면 좋잖아. 내가 당신을 서울로 빨리 오게 해달라고 부탁도 하고 말이야. 그러자 남편은 정색을 하며 대답했습니다. 안 돼, 당신, 그런 짓 절대 하지 마. 우리 부장님은 그런 아부를 질색하는 분이라고. 괜한 짓 해서 나한테 미운 돌파퀴기라도 하면 일만 더 커져. 왜 이렇게 흥분을 하고 난리야? 그냥 빈말로 던져본 거야? 내가 흥분했군요. 미안해요. 요즘 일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여보, 요즘 동료들에게도 예민하고 까칠하게 대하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전에 알겠다고 말은 했지만 속이 상하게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얼마 후 남편이 서울로 왔을 때 그때는 기분이 좋지 않아서 당기지 않고 안부만 물었어요. 어, 오셨네. 오랜만이네. 여보, 안 본 사이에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전화로 하는 게 미안해요. 용서해주세요. 알고 있죠. 보이네요. 별것도 아닌데 그렇게 화를 내는 사람이 어딨을까요? 나는 당신 아내로서 가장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말이야. 나도 그걸 알아. 그러나 그날 후배의 엉터리로 처리한 일 때문에 매우 걱정스러웠어.
알지 못하게 화를 냈던 것 같아. 한 번만 이해해줘. 알았어. 나는 그런 당신의 사과에 더 이상 말할 것이 없었어. 결국 감정이 풀려서 다시 남편과 좋은 시간을 보냈어. 그리고 일요일 저녁에 헤어지려는데 남편이 이번에 울산에 내려가면 한 달 반 정도 올라올 수 없을 거라는 말을 전해왔어. 왜냐하면 회사 업무가 매우 바빠서 이번 프로젝트 때문에 매일 밤새도 시간이 부족해. 어떻게 라고? 나 혼자 그 오랜 시간을 독서 공방에서 보내야만 한다고 미안해. 대신 이번 프로젝트가 끝나면 자주 와볼게. 그동안 내가 없을 때 잘 지내고 있군 알겠지? 내가 일이 바빠서 어떻게 해야 할지 이해하고 배려해야지. 그러면 오늘은 내가 너의 기차를 타는 것을 보러 가야겠어. 어, 아니야, 너 먼저 들어가. 내가 가는 것을 보고 싶어. 항상 나가기 전에 먼저 나갔잖아. 오늘은 양보할 수 없으니까. 얼른 귀찮게 생각해. 유리창 사이로 손을 흔들고 싶다는 말이야. 그래, 알겠어. 그럼 이만 가볼게. 전에 내가 매일 해야 할 일이 있잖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캐리어를 들고 기차에 올랐고 자리에 앉아 손을 흔들었습니다. 기차가 천천히 출발하자 옆에서 달리며 남편에게 끝까지 손을 흔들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언제나처럼 혼자의 외로운 삶은 이어졌습니다. 한 달이 지난 후 퇴근하면 동료들과 시간을 보내봐도 쓸쓸함은 여전히 남았습니다. 남편이 몸살이 나는 것을 그리워해 죽게 되겠다고 했어요. 그에게 전화하면 지치고 피곤해 들리고 싶었지만 그리워하고 보살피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결정했어요. 전에 훈련소로 간 우리 남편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분이 울산의 군대로 석 달이 다 되어가는데 한 번도 내려가지 않으면?